자, 현재 1대0으로 Sasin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 데스티에서 펼쳐지는 프로토스 대 테란전 경기예요. 잠시만요. 자, 일단은 두 번째 경기 데스티에서 펼쳐지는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피어즈실드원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자비 형님 어서 오시고요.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진영 소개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죠.
12시 노란색 토스 Sasin 선수,
네.
그리고 6시 빨간색 테란 Space 선수예요.
네. 그렇죠. 예. 골드러시에서의 첫 번째 경기.
네.
야, Sasin 선수가 거의 속도에서 압도를 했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셔틀의 움직임이 그만큼 날카로웠고, 그 셔틀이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어느 진영에서든 완벽했어요. 자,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Space 선수도 충분히 본인의 견제 능력에 대해서 잘 보여줬기 때문에 본인의 주특기를 또 내세울 수 있는 맵 중 하나가 이 데스티네이션이거든요. 자, 여기서 따라잡아야 돼요.
그렇죠. <clears throat> 일단 Sasin 선수는 pylon 서치고
네, 그렇죠.
Space 선수도 서플.
서플 서치죠.
이게 전진 건물이 많이 나오는 맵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 것
자, 그렇죠. 아무래도 서로 간에 전진 건물을 조금, 예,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죠. 2인용 맵이기도 하고, 유독 데스티네이션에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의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같아요.
서로 간에. 근데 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데스티네이션에서 프로토스가 혹은 테란이 전진 시리즈를 안 하고, 특히 프로토스들이 가스러시를 안 한다, 매너 pylon 이후에 뭐 전진 게이트를 안 한다, 그리고 몰래 건물을 안 짓는다, 그냥 안 짓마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예, 그만큼 본인의 실력이 자신이 있고 본인을 그만큼 믿기 때문에 정석으로 해도 이런 맵에서도 이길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한다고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probe가 좀 무리하다가 무리해서 SCV를 잡으려다 죽었어요.
죽어요.
일단 Space 선수가 기분 좋게 시작하죠. 조금.
그렇죠. 두 번째 경기는 아무래도 기분 좋게 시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은
일단 zealot을 안 뽑아주는 모습이거든요.
게이트, 네, 그렇죠. 게이트 이후에 가스 그리고 코어까지 지으면서 일단은 dragoon을 먼저 찍어주고 있는 Sasin 선수고, 자, Space 선수 역시 one factory 이후에 가스 조절을 하는 모습으로 봐서는 one fac 더블로 시작을 조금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사업을 돌려줄.
네, 자, 지금 사업을 돌려주고 있는 Sasin 선수고요. 카카 해설의 목소리가 약간 끊기거나 잘 안 들리더라도 이해를 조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카카 해설의 약간 능력의 부족함이 아니라 이분이 가는 PC방이 문제예요. 예.
에이, 그게 아니라 디코의 문제죠. 디코 서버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죠. 아니죠. 어제 디코 7명이서 할 때 끊긴 사람 아무도 없었죠.
정말 그러시는 겁니까? 그런데요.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저한테 자꾸 상처받는 척 하시는데 자꾸 그러시면은 제가 미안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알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러면서 카카 잘못. 자, 이러면서 일단은 3드라군까지 뽑아주는 Sasin 선수. 3드라 더블 정도로 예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3드라 더블 정도로 예상할 수 있었고, 자, Space 선수 역시 원팩 이후에 머신 샵만 달아준 채로 굉장히 빠르게 command를 지어주고 있어요.
더블이죠.
자, 아니죠. vulture를 하나 뽑았었죠, 아까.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그죠. vulture 한 마리 뽑았죠.
예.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그러나 그거
스알못이었네요.
별거 없이 dragoon 두 개에 잡힌 모습이었어.
예, 그렇게 되면 좀 손해라고 할 수 있고, 자, 근데 이게 지금 탱크가 아직 안 나오기 때문에, 야, 마린 두기가 지금 이렇게 빨리 잘리면, 이거 엄청 손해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올라가죠, Sasin 선수. 그렇죠. 이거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죠. 일단 dragoon 한 마리 더 오고 로보틱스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 지금 SCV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이 SCV가 나오는 것 자체가 손해 아닙니다.
네.
아, 이거 탱크 잡혀요.
그렇죠.
아, 이거 게임이, 이거 여기서 게임이 끝날 수가 있어요.
탱크도 잡혔죠, 이러면.
Space 선수 SCV 다 끌고 나와야 돼요, 지금.
네.
안 그러면 여기서 게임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지금 저 6마리 SCV로 할 수 있는 게 없죠. 딱히 3dragoon 상대로.
그렇죠. 아무래도 dragoon은 원거리를 공격하는 유닛이기 때문에 그거 도망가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네, 네. 게다가 사업도 됐기 때문에 Sasin 선수의 컨트롤이 게다가 매우 좋은 편이거든요.
아, 이거 또 잡혀요. 또 잡혀요.
네, 또 잡혀요, 탱크. 아, 잡혔죠.
아, 이렇게 되면 이 dragoon이 정리가 된다고 해도 너무 많은 손해를 보고 시작하거든요.
너무,
지금 Space 선수 인구수 아직도 18.
어?
욕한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아, 근데 Sasin 선수는 로보 이후에 Stargate를 올려주죠?
야, 이거 뭐 바로 캐리어를 가겠다라는 생각인가요?
아니면 또 스카웃이 또 슬그머니 나오는 건가요?
예, 지금 네.
엄청 빠른 Stargate죠. 이게 one Stargate 캐리어를 할 생각인가요?
할 리가 없고요. 예.
할 리가 없는데 지금.
만약에 이게 진짜 그냥 one star에서 플리피콘이 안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스카웃을 정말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일단 리버까지 준비하려고 Robotics Support Bay를 올려줬어요.
네.
셔틀 나왔고요. 솔직히 이 상황에선 그냥 저 셔틀만 보여줘도 GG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충분히.
그렇죠. 아, 지금 굉장히 괴로워요, Space 선수. 너무 vulture가 어이없게 잡히면서, 아, 이 입구 쪽을 안 막아뒀던 게 그 dragoon 소수 푸시에 너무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될 수 있겠거든요.
게다가 저 two marine이 언덕 아래에 있던 dragoon한테 시야가 보여지게 되면서 그냥 Sasin 선수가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자, 플리피콘 가네요. 이거 캐리어 가겠다라는 얘기예요. 아,
아, 이거 앞마당에 pylon으로 vulture도 다 차단해놨죠.
네. 야, 이렇게 pylon을 또 이쁘게 지어놓고 이맵, 네.
네. 허나 근데 네.
말씀하시죠?
캐리어가 나오기 전에 저 리버를 보고 GG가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 셔틀 리버가
뭐 당장에 막을 수 있는 유닛이 투탱크밖에 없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터렛을 둘러치기에는 이미 상황이 너무 불리하고요.
그렇죠.
네. 게다가 지금 근데 Sasin 선수가 조금 이상한 게 one star 캐리어를 준비하네요.
일단 네.
예, one star 캐리어는 처음 보는데 이상하다기보다는 좀 특이하게 가네요, 캐리어를.
아, 근데 저게 은근 그 뭐지? 옛날 경기들 보면은 몇 번 나왔던 기억이 있거든요. 있기는.
아, 그렇죠. 예. One star. 자, 과연 캐리어일지 아니면 <clears throat> 예, 지금 채팅창에서도 지금 예, 나오셨지만 웹드라일 수도 있어요.
웹 드라군?
예, 실제로 지금 코어도 안 돌아가고 있고요.
허나
그러나 corsair 치고 지금 생산 타이밍이 좀 길긴 하죠.
너무 오래 걸리죠.
생산 타이밍.
아, 근데 SCV도 지금 피해를 엄청 보고 있기 때문에 일도 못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는
앞마당 command는 내리지도 못했는데 일단 골리앗 한 마리로 셔틀은
네. 오, 근데 셔틀!
아, 터졌죠. 허나 이래도 지금 테란은 one 탱크거든요.
그렇죠.
이 dragoon, 3dragoon이 올라오면서 저 탱크만 잡아준다면 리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 이게 네.
저 디어 리버이지만.
아, 이렇게 빨리 이 경기가 끝나나요?
네. 캐리어 그냥 바로 출발할 것 같거든요. 나오.
네. 스페이스 선수가 분명히 정말 훌륭한 선수고 잘하는 선수인 건 맞아요. 맞는데, 야, 오늘의 경기로만 봤을 때는 Sasin 선수의 타이밍이나 컨트롤이 좀 압도를 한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일단 리버 흘려요. 그렇죠. 일단 command 깨져요. 아, 안 깨졌어요.
아, GG 나오면서 두 번째 경기 Sasin 선수가 잡아냅니다.
이러면 정말 힘들죠. GG 나네요.
좀 오늘.